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불멍가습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불멍 미니 가습기입니다. 2만원대로 저렴하여 입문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간단한 작동 방법이 특징입니다. 4위는 파라미 불꽃 가습기입니다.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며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이고 고객 응대 친절하게 잘 해주십니다. 3위는 우먼스나인 불멍가습기입니다. 10가지 컬러 조절 가능하고 탈착형 리모컨 있으며 가격 대비 기능 많은 제품입니다. 2위는 포른 불멍 해파리 가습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불멍 가습기로 해파리 모드 있고 타이머 기능 있는 제품입니다. 1위는 불멍 가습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불멍 가습기로 KC 인증 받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